사진을 막 착착착착착착착 이렇게 계속 찍어 나가시잖아요. 한 장면을 3장 이상으로 거의 뽑지를 않아요. 단순히 그냥 사진을 보고 야 이렇게 이런 것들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계획한 대로만 되면 재미가 없잖아요. 사진을 찍어 나가는 거에서 정답은 없다라는 거? 사실은 본질은 다르지 않거든요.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낸다는 것. 포징이 끝나면 카메라를 한번 봐줄래? 그런 식으로 direction을 많이 줘요. 이걸 왜 쓰는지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장소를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색깔이라고 생각이 들고, 찍고자 하는 주제가 사람이라면은 네가 뭘 보고 있는지를 보여줘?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은 자연이랑 사람이랑 나만 있으면은 거기 안에서 충분히 특별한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것들이 생각이 잘 맞아 떨어지면 정말 좋은 작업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